할렐루야. 11월 28일 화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일 첫 번째 해당되는 말씀 무엇이겠습니까? 다 아시죠? 예수님 시대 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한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한다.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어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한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섭리, 나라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믿어야 되는데, 그것을 이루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이룰 수 있겠습니까? 예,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이었습니다. 그리스도 메시아였습니다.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그 일을 하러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어드리는 그 자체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일반 사람을 섬기고 일반 사람을 함부로 하지 않고 무시하지 않아도 의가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삶을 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좋을 때야 좋지만 조금만 기분 나쁘면 어떻습니까? 오늘은 친구지만 내일은 친구가 아닙니다. 오늘은 애인이지만 내일은 원수가 될 수 있습니다. 달면 삼키고 써면 뱉는다. 그란 뜻입니다. 자기 감정에 의해서, 기분에 의해서 모든 삶을 판단하며 살아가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없습니다. 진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아도 자기가 힘들고 어려우면 자신의 뜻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자신의 뜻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어야지. 내가 괴롭고 힘든데 무슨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여기에서 큰 실수를 하고 여기에서 큰 죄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존재하는 그 자체가, 숨을 쉬는 그 자체가 큰 의가 되고 큰 뜻이 되는 것입니다. 부모님들 아이를 낳아보셨습니까? 우리 학생들은 핸드폰 처음 샀을 때 어떻습니까? 정말 기분 좋죠?
보기만 봐도 기분 좋지 않습니까? 사용하지 않아도, 보기만 보더라도 어떤 선물을 받았을 때 그 선물을 사용하지 않아도 보는 그 자체만으로 저 좋은 선물이 나에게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 그냥 기분 좋습니다. 그토록 기다리던 기다리던 생명이 태어났습니다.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손자가 손녀가 태어났습니다. 아들, 딸이 태어났습니다. 어떻습니까? 경험해 보셨지요? 얼마나 좋습니까? 숨쉬는 그 자체, 울음소리 그 자체. 아이가 똥을 놓습니다. 똥 누고 괴로워합니다. 막 울어 제낍니다. 그 자체가 좋은 것입니다. 그 자체가 너무너무 귀한 것입니다. 건강한 그 자체. 몸이 아파서 울면 더 마음 아파하죠. 이것이 하늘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을 믿어드린다. 그 마음 자체로 큰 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비사입니다. 이것이 엄청난 비밀입니다. 믿음으로 큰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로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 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뜻을 이룰 때 먼저 하늘을 감동시켜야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킬 때 생각지 못한 좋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지난 과거의 삶을 잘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좋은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한 것보다 그 이상의 좋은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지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예배위원들이 각자 사명이 다르듯이 개개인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마음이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번 주는 그 마음을 찾는 주간입니다. 스스로 기도하여 응답을 받는 한 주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네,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성경도 많이 읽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주에 다시금 생각합니다. 말씀이 선포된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 말씀을 피해갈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네, 이번 주에 우리가 각자 삶이 있을 것입니다. 개개인의 삶을 그 누가 알겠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이 영으로 오셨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정말 귀한 한 주간이 되길 원합니다. 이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행운이 있길 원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